자, 오늘은 삼두 운동을 좀 가르쳐주라 그래서 가르쳐준 김에 삼두 운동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두 운동 같은 경우는 가시죠. 일단 삼두 운동은 케이블이에요. 예. 케이블 이상 없습니다. 네. 왜냐하면 삼두 운동은 이제 바벨이나 덤벨로 힘을 잘 받기가 힘들고 팔꿈치가 다칠 확률도 높고 부상 위험도 높고, 삼두는 케이블이에요. 무조건. 이제 삼두가 이제 세 가지의 근육 부위로 있어서 삼두잖아요. 이제 어디 타겟을 주지 말고 좋은 자세로 하면 세 군데 다 먹어. 예, 그러니까 이제 삼두는 이렇게 짜는 운동 있고, 위에서 아래로 누르는 푸시 다운이 있고, 팔을 들어 올려서 오버헤드로 하는 방법, 이 세 가지를 하면 돼요. 그러면 이제 삼두가 다 먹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처음에 이제 팔꿈치를 조심해야 돼요. 푸시 다운을 가르쳐 드릴게요. 푸시 다운. 이걸 하면 돼. 아주 간단해. 일단 내려. <laughs> 팔을 접어. 팔을 접어, 펴. 접어, 펴. 근데 여기서 이제 하지 말아야 할 행동들이 있어요. 접을 때 삼두가 많이 늘어나려면 팔꿈치가 너무 벌어진 상태에서 하면 안 돼. 네, 그러면 장두의 힘이 잘 안 받아요. 이렇게. 일단 모아줘. 뻗어. 모아줘. 뻗어. 이거 같은 경우는 너무 들어도 안 되고 너무 숙여도 안 돼. 살짝 내가 이제 무게가 이렇게 위로 안 들리게끔 살짝 눌려줘야 돼요. 이 상태에서 일단 첫 번째 팔꿈치를 접어요. 최대한 접고 뻗어줘. 접고 뻗어줘. 근데 요즘 이제 좀 더 효과적으로 한다고 너무 팔꿈치를 같이 이렇게 따라가는 경향이 있거든요. 이것도 이제 틀린 자세는 아닌데 먼저 팔꿈치가 다 접어지는 게 선행이 돼야 돼요. 그리고 살짝은 따라가도 되는데 너무 또 많이 따라가면은 등 운동을 쓰니까 좀 자세 안 나온다 그러면 팔꿈치만 써. 아무것도 쓰지 마 그냥. 많이 접고 내려줘. 많이 접고 내려줘. 이러면 됩니다. 일단 팔꿈치를 팔을 깊게 넣어야 돼요. 깊게 넣는 게 중요해요. 그래도 여기가 많이 늘어나요. 그래서 여기서 할 때는 그냥 몸에다 최대한 이렇게 외회전을 시키고 팔을 이렇게 그냥 붙이고 뻗어도 요것만 일단 연습을 해야 돼. 초보자. 지금 초보자죠?
야, 그렇죠.
초보자. 응. 접고 피고 요것만 하면 돼. 막 이렇게 막 이런 거 따라하면 안 돼. 팔만 접어 뻗어. 기본에 충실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립은 뭐 이렇게 어떻게 좀.
좋은 질문이다. 내가 이제 사람마다 이건 달라요. 내가 이렇게 넓게 잡고 접었는데 팔꿈치가 벌어진다. 벌어질 수가 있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벌어진다. 그러면 더 좁게 잡아요. 거꾸로.
거꾸로 좁게 잡고 잡으면 팔꿈치가 더 붙이기 쉬워요. 어깨가 굽은 사람들이 있고 이렇게 가슴이 펴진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사람마다 다르거든요. 내가 조금 넓게 잡았는데 팔꿈치가 자꾸 벌어져. 그러면 오히려 좁게 잡아야 돼요. 그럼 팔꿈치가 더 이렇게 같이 붙어요.
최대한 팔꿈치를 이렇게 좀 몸으로 붙이는 형태로 해서.
기왕이면 그냥 붙이세요. 장단점이 있는데 미는 푸시하는 방법이 있고 익스텐션으로 하는 방법이 있어요.
예.
지금 익스텐션으로 하는 방법이거든요.
아, 네.
접고 뻗고 이 방법으로 하는 거야. 근데 아예 그냥 좀 더 붙어서 미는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미는 방법도, 이것도 삼두긴 삼두예요.
아, 그래요?
근데 이제 약간 이 장두, 큰 삼두에서 가장 큰 근육을 하려면, 여기가 늘어나게 하려면 일단 잘 이완이 잘 되니까 팔꿈치를 많이 굽혀서 익스텐션을 해야 돼요. 푸시는 나중에 조금 더 늘었을 때 더 많은 무게를 들기 위해서 미는 거예요. 충격을 주기 위해서 하는 거지. 실질적으로 이완. 운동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완이 많이 되는 자세를 잡아야 돼요.
이완이 많이 되는 자세.
예. 많이 늘어나야 수축이 생기는 거거든요. 많이 늘어나지 않으면은 이제 근육이 커지질 않아요. 푸시 다운 할 때는 무조건 봐봐. 너무 또 이렇게 돌리면 안 돼요. 손 그립이 약간 오히려 이렇게 잡는 게 좋을 거예요. 이건 내 노하우인데 이렇게 잡으면 팔꿈치가 이렇게 바깥으로 돌아가 가지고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은 이 장두 이완이 약해져요. 그러니까 오히려 엄지를 이렇게 빼고 이렇게 접어줘. 팔꿈치를 쑥 밀어줘. 이래야지 삼두가 더 팔을 더 잘 모아져. 이렇게 운동을 하세요.
오, 디테일.
이렇게 운동을 하세요. 그래서 삼두가 전체가 다 늘어나. 이거 한 가지. 이제 두 번째. 뭐 로프로, 이거는 로프로 하든 뭐 다 똑같습니다. 이제 이거 이제 제가 이제 선호하는 거는 이제 이거예요, 이거. 이걸로 해야지 실력이 늘어요. 로프로 하면은 이런데 일반인들이 처음에 초보자들이 로프로 잡고 하면은 요 전완을 써, 전완을. 손목을 자꾸 쓴단 말이에요. 보통 일반인들이 요거 많이 쓴단 말이에요. 초보들이 요거 쓰지 마. 요거 자꾸 하면서 요렇게 손목을 자꾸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근데 안 쓸 수가 없어요.
아, 그죠.
그러니까 이제 엄한데 힘이 많이 들어가. 엄한데. 그러니까 아예 처음부터 이걸 방지를 시켜버려요.
아, 네네.
원래 이런 걸 할 때는 손목을 죽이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아, 네네.
근데 안 쓸 수가 없어요.
네.
그냥 요걸로 해요. 요걸로. 요걸로 연습해요. 요걸로 해요. 그렇게 하고 두 번째로 팔을 올리고 하는 운동. 이렇게 전체적으로 힘이 받았지만 이 깊숙한 위쪽이 좀 스트레칭이 약해요. 그래서 팔을 올리고 스트레칭이 많이 돼서 이완, 스트레칭 이완입니다. 이완이 많이 된 상태에서 이제 움직이는 거. 여기서 이렇게 하려면은 이제 거꾸로 돌아야죠. 팔을 들려면 또 팔을 들어. 그래서 일단은 이것도 팔꿈치를 다 접어. 여기는 이완을 좀 시켜줘야 되니까 같이 따라 올라가.
아, 음,
자, 이게 시작 자세야. 그래서 이 상태에서 쭉 뻗어주면 돼, 그냥.
어허.
유지해요. 팔꿈치는 다 접어야 돼요. 쭉 뻗어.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변형은 쭉 뻗으면서 고개를 살짝 들어주면 수축력이 좀 더 올라가요.
아, 고개를 들면요?
네. 근데 이제 이완 다시 접을 때는 고개를 살짝 숙여줘야 돼. 그래야지 또 이완이 또 더 많이 돼.
아, 어, 음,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팔을 들고 하는 동작, 좀 더 위쪽까지 스트레칭 시키는 동작. 이 동작은 꼭 해주세요. 이거랑 아까 푸시 다운 두 가지. 이 동작 어때요? 어려워요, 방금? 이거 한 번 더 보여줄게. 삼두가 다 늘어나려면 되도록이면 이렇게 잡더라도 모아져요. 내가 팔꿈치가 안 모아진다 그러면 이거 빼라 했죠?
어, 네네.
내가 이렇게 했는데 팔꿈치가 이렇게 외회전을 팔이 이렇게 안 돌아온다. 그러면 이걸 빼요.
네네.
이렇게 빼고 하는 게 좋아. 그냥 빼, 빼.
네,
이렇게 해가지고 팔꿈치를 다 접고 살짝 따라가. 이게 시작 자세.
음,
스트레칭 자세. 이 상태에서 쭉 밀어주는데 밀 때 고개를 살짝만 들어줘.
음,
그럼 수축을 좀 더 수축력을 올릴 수 있고, 내리면서 다 접고 고개를 살짝 숙여줘도 돼. 1, 2,
어,
3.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일단은 프레스 이제 익스텐션 요 두 가지하고 수축력을 올리는 딱 짜는 게 한쪽씩 짜는 게 있어.
음.
요거 세 개 하면은 삼두는 더 이상 딴 거 할 필요가 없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아주 쉬운 운동이야, 이게는.
아,
팔꿈치도 잘, 아주 쉬운 이 세 가지.
아, 네.
막 여러 가지 하지 마. 막 바벨 잡고 막 난리 치지 마세요. 그 난리 쳐봤자 삼두 힘이 안 들어가.
아, 그래요?
막 잡아갖고 뭐 푸시 막 이것도 하고 요즘 막 하는데 일단은 다 팔꿈치로 하고 있을 거예요.
네.
팔꿈치로.
아, 아, 그렇구나.
이것만 해도 삼두 다 키울 수 있어요.
마지막 것도 케이블로 하는 건가요?
프로선수. 네, 케이블로 하는 게 좋아.
케이블.
덤벨로 kickback을 할 수도 있는데, kickback 같은 경우는 이게 덤벨을 잡고 이걸 많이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완이 약해요.
이완이. 아,
예, 더 많이 여기까지 늘리면은 이제 실질적으로 반중력 운동이니까 스트레칭 범위가 좁아져요.
아, 그러네. 어,
90도밖에 못 쓰죠. 근데 케이블로 하면은 90도 이상으로 접었을 때 힘 받는 범위가 늘어나죠. 그래서 케이블로 하는 게 훨씬 좋아요. 그냥 삼두는 케이블이에요. 케이블. 그냥 가볍게 해요, 이거는. 그래가지고 뭘 잡아도 되는데 저는 이제 그냥 이렇게 잡는 게 가장 좋습니다.
어,
힘이 가장 잘 받아요. 그냥 이 줄을 여기, 그냥 여기를 잡든 여기를 아무나 잡아. 라고 최대한 내가 이제 접어봐요. 사람마다 이것도 달라요. 이렇게 접어서 일단 팔꿈치만 어느 각이든 접으면 돼.
네, 어, 네.
근데 쭉 뻗어.
음,
쭉 뻗어. 그냥 접으면 돼. 이게 이제 자극은 확실히 오거든요.
음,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또 노하우를 알려드리면, 최대한 팔꿈치 접었죠?
네.
필 때 손목이 같이 이렇게 오면 안 돼. 그럼 또 전환이 수축이 되는 게, 접었으면은 보통 이렇게 할 거예요.
음,
이렇게 하지 말고 손목을 죽여.
네네.
이렇게. 손목을 갖고 오지 마. 그냥 이거는 잡고만 있는 거야.
아, 갖고 오지 마. 아, 아, 네네.
그냥 이렇게 펴줘.
아, 돌리지 말고.
그래야지 삼두에만 무게를 꽂을 수가 있습니다.
아, 음.
이렇게
각도는 한 45도 정도로 당기면 되는 거예요?
그냥 팔꿈치만 접으면 돼요.
아, 접으면 되는구나.
예.
아, 아, 네,
그리고 이제 이것만 해. 지금 다른 거 생각하면 안 돼. 내가 이제 딱 접었을 때 가장 편하다.
네.
가장 여기가 내 느낌상으로 가장 이완이 스트레칭이 많이 되는 것 같다.
음, 음, 음,
그걸 찾으면 돼요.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딱 뻗어줘. 너무 뒤로 나와서 또 하면은 이제 안 되고, 좀 약간 이렇게.
어, 붙어서, 어, 음,
예. 그래야 스트레칭이 많이 되죠. 좀 이렇게 뻗어.
음,
그리고 반대하면 돼. 이거는 이제 자극이 바로 올 거예요.
오. 이것도 딱 떠도 뭔가 딱 이완이 딱, 네,
잡아봐. 이제 밑에 봤을 때 이렇게 해야 돼. 이걸 안 쓰려면 그냥 이렇게 해보세요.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삼두는 이 세 가지 끝.
<laughs>
3세트 정도씩 한 20분이면 끝날 거예요. 이거면은 솔직히 어느 정도 원하는 만큼 사이즈는 다 만들 수 있습니다.
음.
일단 바벨이나 막 덤벨 어차피 삼두 힘 못 줘. 나도 힘 아직도 잘 안 들어가 이거.
그래도 그거를 하는 이유가 있긴 하잖아요.
근데 그 고정관념이에요. 고정관념.
아, 고정관념이에요?
네, 고정관념. 삼두는 하면 좋은데, 이제 만약에 어차피 주어진 시간이 이제 한정이 돼 있으니까 운동할 때 그러지 않아요?
굳이 할 필요 없다. 예, 그죠, 그죠.
그러면 이제 케이블이 더 효과적이다.
아, 효과적이다.
근데 내가 이제 좀 더 강하게 이제 뭐 사이즈를 더 많이 키우고 싶다 그러면 이제 무게 꽂고 바벨도 하고 그러는데 가끔씩 하시고, 일단 이거, 일단 중요한 거 이거 세 가지 하면은 삼두 다 키울 수 있습니다.
음, 아, 예. 음, 음, 지금 삼두 하나를 가지고 다양한 동작을 했잖아요. 예, 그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섞어서 하는 예, 이유가,
그렇죠, 그렇죠. 이게 푸시 다운도 이걸 했을 때 이게 부족한 부분은 이제 올렸을 때 하는 거고, 이게 이렇게 했을 때 여기 끝까지 힘이 받질 않으니까 이제 다른 동작을 하는 거예요.
음,
이게 삼두도 이제 예를 들면 뭐 삼두도 세 가지 근육군으로 이루어져 있고, 위에서 아래까지 이 범위가 있는데, 이게 다 받으려면은 전체가 다 받기 위해서 이제 운동 방식을 바꾸는 거예요.
음, 네, 예. 아, 음,
장단점이 다르니까 운동마다.
그죠.
지금 제가 가르쳐드린 건 꼭 해야 되는 거.
꼭 해야 되는 거.
꼭 해야 되는 거예요. 균형이 중요하니까, 삼두가. 삼두 어디 근육이든.
보통 팔 운동 하면은 어떻게 묶어서 하죠?
보통 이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가슴 운동할 때 삼두의 힘이 많이 받아 있잖아요.
아,
그래서 몸이 풀려서 삼두를 하시는 분도 계신데, 내가 이제 몸을 더 좋게 만드는 게 목적이라면 이두를 해야 돼.
네.
이두를.
이두, 이두. 아,
오히려 이제 힘이 덜 빠져 있잖아요.
네네.
삼두 할 때.
네네.
가슴 운동할 때, 민 운동할 때 차라리 이두를 하고, 뭐 등같이 당기는 운동할 때 이두를 많이 같이 썼기 때문에 오히려 삼두 운동을 같이 하고, 그걸 더 추천드려요, 저는.
음, 음, 음,
정답은 없어요. 정답은 없는데, 내가 이제 가슴 운동할 때 같이 삼두를 하면 아무래도 내 삼두 할 때 힘이 약해져 있어요. 이미 많이 썼기 때문에. 그러니까 삼두 발달에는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이두를 안 썼기 때문에 이두를 해가지고 좀 더 무게에 따라서 근육 크기가 같이 정해지기 때문에 좋은 자세일 때 가정하에 이제 무게를 많이 들수록 사이즈는 커지거든요. 그렇게 해서 구도를 잡죠. 그냥 가슴 할 때 이두하고 등 할 때 삼두 하세요. 아니면 어깨 할 때 뭐 이두를 하시든가, 어깨 할 때 이두를, 뭐 이런 식으로.
음,
근데 가슴 할 때 이두 하는 게 좋아. 또 어깨 할 때 내트를 하고 하면 전완이 털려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 <laughs> 그렇구나. 어,
왔다시.
아, 씨. <laughs>